저도 취업 준비하면서 자소서 50번 넘게 탈락하고 계속 떨어지기만 하니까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숨이 턱 막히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이런 생각만 들었었거든요. 취준하다 보면 이런 느낌이 올 때가 무조건 한 번쯤은 있습니다. 이럴 때 대부분의 취준생들은 아, 난 안 되는 건가 이런 좌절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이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 마음을 하나씩 풀어보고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정은 단순한 게으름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간절하게 준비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자기소개서를 수십 번 제출하고 탈락하고 면접까지 힘들게 갔는데도 다시 탈락하면서 그동안 걱정, 불안, 좌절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 상태로 이어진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건 불안감입니다. 내가 취업할 수 있을까? 자기소개서 합격할 수 있을까? 면접에서 또 떨어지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그리고 이 불안감은 점점 자책으로 번집니다. 내가 부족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그 생각은 나를 더욱 괴롭힙니다. 이 모든 감정이 겹쳐질 때 우리는 멈춰버립니다. 몸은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마음은 불안, 후회, 좌절로 가득합니다. 그럴 때는 잠깐 멈춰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답답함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이 불안감은 도대체 뭐 때문에 생긴 걸까? 내가 지금 정말 원하는 건 무엇일까? 이렇게 감정을 하나씩 들여다보는 겁니다. 저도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을 던졌어요. 왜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지? 왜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내 무기력함과 좌절감을 피하지 말고 마주하려고 했습니다. 계속 내 마음을 관찰하다 보면 조금씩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못하겠던 마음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욕구와 목표가 드러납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고 취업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 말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균형을 잃었을 때 나타나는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당장 자소서를 써야 하는데 한편으로는 이 길이 정말 맞는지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또는 계속되는 탈락 때문에 나는 안 될 거야 이런 좌절감이 커져서 아예 손을 놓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내면의 갈등이 클수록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이럴 땐 감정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 정말 하기 싫은 게 뭘까? 정말 싫은 이유는 뭘까? 그럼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은 무엇일까? 이렇게 감정을 정리하다 보면 해야 할 일이 하기 싫었던 이유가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방향을 못 잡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무기력에서 벗어날 실마리가 생깁니다. 무기력할수록 우리는 큰 변화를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면 오히려 더 지치고 멈춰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첫째, 하루의 작은 루틴 만들기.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딱 하나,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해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창문 열고 환기시키기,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오늘 해야 할 일 하나만 정해서 그거 하나만 끝내기. 정말 작지만 이런 습관이 쌓이면 달라집니다. 아, 나 그래도 뭔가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쌓입니다. 둘째, 해야 할 일보다 할 수 있는 일 찾기. 자소서가 너무 버겁다면 오늘 문항 하나만 분석해보자. 면접 준비가 너무 막막하다면 오늘은 질문 하나만 답변해보자. 이렇게 목표를 줄이고 조금만 해보는 겁니다. 셋째, 작은 성공 경험 쌓기. 무기력에서 벗어나려면 할 수 있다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소서 한 줄이라도 써보기, 관심기업 한 곳만 찾아보기, 면접 질문 하나만 연습해보기. 이렇게 작게라도 성공하면 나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감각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감각이 다음 행동의 원동력이 됩니다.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은데 현실은 안정적인 직장이 먼저라고 느끼기도 하고, 대기업에 가고 싶지만 스펙이 부족해서 고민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내 진짜 바람과 현실의 가능성을 함께 보는 겁니다. 현실을 인정하되 목표를 잃지 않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원하는 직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 쌓고 이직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다른 길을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대기업을 가고 싶다면 중소기업에서 경력을 쌓고 도전할 수도 있죠. 이렇게 생각하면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꿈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탈락, 면접 불합격, 취업 준비는 반복된 실패의 연속입니다. 가장 힘든 건 이 실패가 내 능력의 한계처럼 느껴질 때예요. 하지만 이 실패들이 여러분의 가치를 정하는 게 아닙니다. 실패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부족한 점을 알면 다음엔 더 잘할 수 있다. 이 실패가 끝이 아니라 성공을 하는 과정이다. 예를 들어 면접에서 떨어졌다면 내가 부족해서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답변이 부족했는지, 면접관이 중요하게 본 뭔지, 다음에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이렇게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실패를 성장을 위한 재료를 삼으면 취업 준비가 더 이상 고통이 아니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느끼는 이 좌절과 무기력은 여러분만 겪고 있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취준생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랬잖아요. 하지만 그 과정을 지나게 되면 분명히 성장한 나를 만나게 될 거예요. 지금은 힘들겠지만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취업 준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